상식의 불다 센서스튜입니다. 어쩌면 한민족 역사상 최대 비극이라 불릴 수 있는 6.25전쟁. 이때 중국이 대거 개입하기 시작하면서 통일 직전까지 갔던 한국은 결국 물러나야 했고 영영 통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국이 개입을 안하고 한국도 북진 통일했다는 세계관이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바로 보시죠. 그 전에 제 목표는 한국 최고의 유튜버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저는 곧 유명해질 테니까 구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유명해지기 전에 저를 구독한 사람이 되는 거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중공군이 개입만 안 했더라도 충분히 북진 통일이 가능했습니다. 당장 압록강까지 국군이 도달하기도 했고요. 김일성은 강계로 피신해서 패망 직전까지 갔어요. 진짜 소련하고 중국의 구원군을 보내달라고 애걸복걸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소련도 한반도에서 나와서 만주의 망명정부를 만들라고 요구하던 상황이어서 중공군만 개입을 안 했더라도 북진 통일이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중공군이 개입하지 않았다는 설정이니까 북진 통일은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국군은 1950년과 1951년 넘어가는 사이에 북진 통일을 이룩하고 전쟁을 끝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김일성은 소련의 말대로 만주의 망명정부를 구성했을 텐데요. 통일했다고 하더라도 바로 평화가 찾아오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통일 직후에 한반도 북부에 남아있는 빨치산들이 꽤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군이 만약에 김일성을 생포하거나 사살하지 못했다면 이들이 만주로 넘어가서 망명정부를 구성해 한반도 북부에 있는 빨치산들을 지휘했을 가능성이 큰데요. 이에 따라서 이 빨치산들을 소탕하는 데에만 몇 년이 걸렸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10년 넘게 빨치산 짓을 했을지도 몰라요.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요. 실제로 지리산에서 활동하던 조선인민 유격대의 경우에는요. 전쟁이 끝난 1955년까지 활동을 하기도 했고요. 심지어 1963년까지도 토벌되지 않은 소수의 개인이 활동한 기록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한국에서 그런 것이잖아요. 북한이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한국은 한반도 통일을 이룩하고 난 뒤에도 계속해서 빨치산을 토벌하는데 국력을 꽤 쏟아붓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런 과정에서 대한민국 군경의 피해도 꽤 심했을 것이고요. 서로 잔인하게 죽고 죽이며 피비린내 나는 전투를 벌였을 겁니다. 당장 어떤 마을들은 아예 마을 자체가 전소되는 일도 비일비재하게 발생했을 겁니다. 또 이렇게 되면 일부 지역에서는 잔존 공산 반군에 의해서 제한적으로 반란이 발생하는 때도 일어나겠죠. 물론 서방세계도 이를 가만히 두고 보진 않았을 겁니다. 북진 통일로 인해 한반도 전체가 자유민주주의 진영에 편입되었다면 한국은 단순한 동맹국이 아닌 미국 외교 전략의 핵심 국가로 떠올랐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주목할 점은 지정학적 위치의 극적 변화입니다. 북진 통일로 인해 대한민국은 직접 중국, 소련과 국경을 맞대는 유일한 미국 우방국이 됩니다. 이는 곧 미국에는 전략적 기회, 소련과 중국에는 안보적 위협이 되었겠죠. 따라서 미국은 대한민국을 결코 위험에 빠뜨릴 수 없었습니다. 당시 냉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던 시기였고 서유럽에는 나토가, 아시아에는 대한민국이 최전선의 상징이 되었을 겁니다. 우선 미국은 기존보다 훨씬 북쪽, 예컨대 평양, 원산, 심지어 함경도 일대까지 미군 기지가 들어섰을 수 있습니다. 이는 소련 블라디보스토크, 중국 동북 삼성, 더 나아가 중국의 베이징까지 군사감시 가능한 전략적 이점을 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북한의 빨치산, 잔존 공산 세력에 대한 대규모 토벌 작전이 불가피했을 텐데요. 앞서 말했듯이 북한의 본진이기 때문에 빨치산들이 무수히 많았을 것이고요. 미국도 빨리 한국이 안정화되어야지 중국과 소련을 견제할 수 있었기 때문에 미국이 직접 토벌작전에 투입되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인도태평양 전략이 1950년대 후반부터 출발했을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데요. 한국이 통일되었다면 일본, 대만, 필리핀과 함께 미국의 동아시아 해양 봉쇄 라인의 중심축으로서 큰 역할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한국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을 텐데요. 북진 통일 이후 북한 지역의 재건을 명분으로 대규모 원조를 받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파괴된 철도, 공장, 농업 기반을 복구하기 위한 국제적인 지원기구 설립도 예상됩니다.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점이 한국이 중국과 국경을 접한 나라로서 받았을 국제적 주목도입니다. 북진 통일에 성공한 한국은 아시아에서 민주주의 대 공산주의 이념 대결의 최전선이 됩니다. 이는 서방 언론, 미국 정치권, 유엔 등에서 한국의 전략적 위상을 급격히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결론적으로 북진 통일에 성공했다면 한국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지정학적 주도권을 쥐고 있었을 것이며 미국과 서방 세계의 지원과 관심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 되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북진 통일에 성공했다면 김일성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망명정부를 구성하긴 했으나 그리 오래가지는 못했을 겁니다. 중국과 소련이 김일성을 지원해주는데도 한계가 있었을 것이거든요. 그때 당시 김일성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속의 김일성과는 그 위상이 다소 달랐습니다. 그때 당시에 김일성은 임시로 북한의 수장 자리를 내준 것입니다. 무리한 전쟁으로 한반도 북부 지역을 홀라당 다 내준 김일성을 굳이 지원해줄 이유는 없죠. 당장 김일성 말고도 다른 유능한 인재들도 있었을 텐데 김일성을 지원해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망명정부를 설립해서 그 수장 자리를 했겠지만 그 망명정부가 그리 오래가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빨치산이 토벌되면 될수록 그 힘도 약해져서 어느 순간 잊히는 존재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니면 내부 정치질로 인해서 쫓겨나거나요. 중국과 소련과의 관계도 유심히 찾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아마도 중국과는 분쟁을 여러 차례 겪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단 중국의 상황부터 보죠. 만약에 중국이 한반도에 파병하지 않았다면 중국의 군사력이 건재하다는 뜻입니다. 중국은 한반도에 파병하지 않으면 이 병력을 활용해 대만을 공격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중국은 대만을 침공하는 방향으로 나아갔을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것도 그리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중국이 대만 침공에 성공했다는 것은 미국이 대만 해협 방위를 포기했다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때 당시 중국은 지금과는 다르게 거의 해군이 없다고 해도 무방하거든요. 그런데 대만 침공에 성공했다는 것은 미국이 견제를 아예 하지 않았다는 뜻인데요. 미국이 바보도 아니고 그러진 않았을 겁니다. 그러므로 중국은 한반도에 대한 개입도 못하고 대만 침공도 못한 상황으로 이어졌을 것이고요. 이렇다 보니 마오쩌둥은 당내 친소파에게 소극주의, 굴종주의로 몰려 큰 정치적 위기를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이렇다 보니 중국 내에서는 큰 혼란이 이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와 별개로 북진 통일 성공해 한반도 전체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재탄생했다고 하더라도 중국과 한국 간의 갈등은 절대 단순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국경을 맞댄 순간부터 양국 사이의 갈등과 긴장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중국으로서는 통일한국 자체가 전략적 위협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기존의 남한은 미군이 주둔한 채로 38선 사이에 두고 어느 정도 거리감을 유지했지만 통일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국은 중국과 직접 국경을 맞대는 유일한 미국 동맹국이 되었고 그 국경선은 중국의 심장부로 향하는 길인 동북삼선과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은 국경 안보를 위해 한반도에 배치된 주한미군을 극도로 경계하게 됩니다. 특히 평양, 청진, 혜산 일대에 미군이 전진 배치되어 있다면 이것은 단순한 감시 수준을 넘어 정보전 및 정찰활동의 거점으로 기능했을 겁니다. 중국으로서는 마치 미국이 중국의 집문 앞에 CCTV와 드론을 띄워놓은 것과 다름없게 되는 셈이죠. 이런 상황에서 잠재적 국경 충돌의 불씨도 여러 가지로 존재했을 겁니다. 바로 생각나는 게 바로 간도와 백두산인데요. 역사적으로 많은 한국인들은 간도가 본래 조선의 땅이었고 1909년 청일 간도협약은 무효라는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북진통일 이후 민족주의가 고조되었을 가능성이 크고 통일한국이라는 민족적 완성 이후 간도 회복 요구가 강하게 제기되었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항일 무장투쟁의 중심지였던 간도는 역사적 정당성을 주장하기 쉬운 지역이기 때문에 한국 내 정치권과 일부 세력이 영토 회복론을 공식적으로 꺼내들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즉각 강력히 반발하며 국경 지역의 병력을 증강했을 것이고 이에 따라 군사적 충돌 위기가 반복적으로 발생했을 수 있습니다. 또 중국은 자국의 국익에 위협이 된다고 판단할 때 실제 전쟁도 불사하는 전략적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따라서 만약 통일한국이 중국과의 국경 분쟁에 대해 주권적 주장을 강하게 펼친다면 중국과의 국지전 교전은 기정사실화 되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백두산 천지를 두고 양국이 군사 경계를 확대하는 과정에서 우발적 총격전이 벌어지거나 압록강 하중도에 대한 양국 군인의 상호 접근 및 철책 설치 시도로 인한 충돌 등 한중간 국경선에서의 군사적 마찰은 역사적으로 반복되는 분쟁 양상을 띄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날 한국은 굉장히 다른 모습일 겁니다. 인구 대국이 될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어쩌면 전쟁이 끝나고 베이비붐 세대를 등에 업고 인구 1억 명을 찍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한국이 강력한 산아 제한 정책을 펼쳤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미지수이긴 합니다만 한반도 인구보다 많은 7천만 명 이상의 인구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또 징병제는 계속 유지됐을 것 같아요. 통일이 되면 모병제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통일해도 그 다음 상대가 소련이나 중국입니다. 그들을 모병제로 대응하기에는 너무 병력의 숫자가 부족할 겁니다. 그러므로 전쟁이 끝나도 징병제가 계속 유지된 채로 이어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평가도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승만 대통령은 신라 문무왕과 태조왕건에 이어 세 번째로 한반도를 통일한 인물로 기록이 될 겁니다. 그 이후에 장기 집권을 위해 이상한 짓만 안 한다며 한반도의 위인으로 이름을 남겼을 겁니다. 어쩌면 국부취금을 받았을 수도 있죠. 물론 실제로 장기 집권을 시도하게 된다면 평가가 나빠지긴 하겠습니다만 지금보다는 평가가 긍정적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또한 북한과 한국 간의 지역 갈등은 계속 이어졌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6.25 전쟁 당시에 북진 통일을 이룩했다면 어떤 세계관이 펼쳐졌을 것 같나요? 댓글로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